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기가 굉장히 많은 차량이죠. 준대형 세단인 그랜저 IG를 준비했는데요. 그냥 준비한 게 아닙니다. 가격부터 말씀드리고 가자면 전국 최저가에 나와 있어요. 840만 원에 나와 있거든요. 컨디션도 너무나도 훌륭한데 왜 이렇게 저렴하냐? 안타깝게도 유사고 차량입니다. 이후에 성능 기록부로 보여드릴 거지만 엔진룸까지 밀고 들어온 그런 큰 사고가 아닌 뒤쪽 사고가 있기 때문에 안타까운 유사고라고 표현을 드렸고요. 이쪽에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테니까 같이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빠르게 스펙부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IG 2.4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7년식에 17만 9천 킬로 탄 유사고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색상은 검정 색상이고요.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연식 대비 키로수는 있는 편에 속하지만 외관 컨디션은 굉장히 훌륭합니다. 육안상 보여지는 큰 스크래치나 하자 잡을 만한 부분은 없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하단부 그릴과 범퍼 라인도 준수한 모습 보실 수 있고 앞쪽에 전방 센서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어서 헤드라이트 같이 살펴보실 텐데요. 백화나 습기, 스크래치, 사용감 전혀 없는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고 운전석 쪽 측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일단 뭐 운전석 쪽에서 보여지는 단차, 이색 이런 부분은 없지만 뒷도어 쪽에 문콕 한두 군데 정도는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이 외에는 전반적으로 깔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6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살펴보게 되면 전반적으로 큰 사용감 없는 모습 보실 수 있고 17인치 휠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한 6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살펴보게 되면 앞쪽과 마찬가지로 사용감 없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라인 같이 살펴보실 텐데요. 뒤쪽 썬팅지 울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없고 C필러부터 내려오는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크게 스크래치라든지 하자 잡을 만한 부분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준대형 세단이니만큼 꽤나 넉넉한 사이즈의 공간 보실 수 있고요. 전반적으로 큰 사용감도 보여지지 않고 있고 아래쪽으로 삼각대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내려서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후측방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양쪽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깨져서 습기가 차 있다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곧장 조수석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제가 운전석 쪽에는 문콕 한두 군데 정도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조수석에는 그런 부분 전혀 없이 매끈한 바디라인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시트는 블랙 시트로 들어가져 있고요. 뒤쪽에 사람은 그렇게 많이 안 태우셨던 것 같아요. 큰 사용감이나 오염, 이염, 찢어짐은 없고 바닥 매트 깔끔하게 깔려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뒷좌석 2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과 트렁크, 2열 공간까지 보셨고요. 빠르게 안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앞쪽 키로수 17만 9,160km 주행했고 계기판상 경고등은 전혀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같이 살펴보실 텐데 연식 키로수 대비 큰 사용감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좌측으로는 볼륨 조절 기능 및 핸즈프리, 운전석 좌측으로는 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하이패스 ECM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센터 fascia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과 함께 후방 카메라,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아주 선명한 화질 보실 수가 있고, 그 아래쪽으로 디스플레이 설정할 수 있는 각종 버튼들과 함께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져 있는데 기본적으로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고요. 양쪽으로 온도 조절 모두 가능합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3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및 통풍, 핸들 열선 들어가져 있고요. 기어 노브 따라서 라인 쭉 살펴보게 되면은 실내 사용감도 크게 보여지진 않고 있고, 기어 노브 뒤편으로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센서와 2구 컵홀더, 콘솔 박스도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엔진룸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지금 이렇게 엔진룸 앞에 나왔고요. 지금 본넷 유압 쇼바가 안 좋아서 이렇게 손으로 잡고 있는데 이 부분은 고객님들이 오시기 전에 교체를 해 놓을 거고요. 차량 엔진 소리도 아직 예열되기 전임에도 불구하고 정숙한 소리 들으실 수 있고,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 또한 전혀 없다라는 장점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IG 살펴보셨습니다. 영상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사고는 조금 있지만 금액대 너무나도 훌륭하게 나와 있어요. 전국 최저가 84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마지막에 성능 기록부 확인해 주신 뒤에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